안녕하세요.
그럼 저기서 화낼 순 없죠. 친구분들이 왔으니까. 어.
아, 우리 집에 술 마시려고.
애 잔대.
응. 조용히 마시면 되지, 여기서.
이 상황에?
아, 일단 앉으세요.
아. 네, 네, 술 가져올게.
알겠습니다.
아, 속
선배님 너무 공감하시는데요? 지금.
나 왜 다 알아, 이거? 공감력 백 퍼센트.
자, 아니 아니 그냥 피면 돼.
제 속이 속이 끓어도 티는 못 대고.
아, 그러네.
자, 그러면 자기 배달 좀 시켜줘, 족발로.
아, 본인이 시키면 되잖아.
족발에 맞아본 적 있어요? 아.
욕을 하고 싶었는데 친구들 앞이니까 너무 말은 못하고 진짜 너무 스트레스였어요.
그래, 정말 여기까지 이렇게 화가 끓어올랐겠다.
배달 시킨다. 저희 뭐 물래?
안 먹는다.
얘네 뭐 물래?
하, 뭐 먹을까?
방에 좀 들어와 봐. 방에 좀 들어와 봐.
왜?
들어온나?
잠시 좀 앉아있어.
분위기가 오면 안 될 것 같았는데.
응, 너무 늦은 시간. 아, 잔다 이거.
각 잡고 산다더니 뭐해?
그러니까 본인 친구도 불편해.
당연히 오면 안 되는 시간이지.
아, 왜 오냐고. 아유.
서라.
여기 서라.
왜?
지금, 지금 몇 시인데 데리고 오는데.
좀만 먹고 갈게. 좀만 먹고 갈게.
바로.
또 밖이랑 많이 다르시네요.
근데 일단 자랑하고 싶은 거야. 그런 마음도 이해는 해. 예.
아, 그 남자들이 이상하지, 그 심리가.
근데 이 시간에 데리고 오는 건 너무한 거 아이가? 솔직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라.
근데 내가 미안해. 배달 하나 시켜주면 안 돼?
그러니까 귀여움만 있다니까.
아까부터 정신을 놨나? 근데 진짜 어이가 없다.
화내지 말고.
애 깨기 전에 빨리 먹고 가. 애 깨면 딱 보자.
진짜 조용히 먹을게. 조용히 먹을게. 진짜 조용히. 진짜 진짜. 이런 식으로 대화할게. 약속.
그딴 거 필요 없다.
아, 눈치 보여서 일어난다 또 친구들.
아, 앉아라, 앉아라. 걔한테, 걔한테, 걔한테. 걔한테 앉아라.
괜찮은 거 맞나?
괜찮은 거 맞지?
괜찮다, 괜찮다. 뭐 먹을래?
뭐 드실래요?
약간 뭐 족발 말했나?
어, 족발 먹자, 족발.
족발 좋지.
술은 여기 있는 거 먹자, 집에 있는 거. 괜찮나?
응, 괜찮다.
어, 그럼 족발 시킬게요.
응. 술 먹자, 술 먹자. 눈치 보지 마라. 난 너희 눈치 보는 게 싫다.
야, 아까 손이 공손하던데 참.
진짜
음, 많이 시끄러워질 건데.
진짜 괜찮아.
응.
그럼 많이 시끄러워질 건데.
아, 괜찮다.
음.
과자 먹을래?
어, 과자 있나?
어, 과자.
어, 어, 과자.
과자.
어.
자기야, 과자 좀 갖다 줘.
좀 전엔 조용조용 얘기할게 이러더니 <laughs> 나가서 말이 바뀌었어. <laughs>